지난 7월 새롭게 출범한 강남구의회가 의장실의 문턱을 낮췄습니다. 주민들의 애로사항 해결과 직접 소통을 위한 민원 접수 창구로 운영하고 있는 건데요. 최근 현판식을 갖고 민원 해결에 대한 의지를 약속했습니다. 지역배 기자입니다.
강남구의회 의장실을 민원 접수 창구로 개설하는 현판식이 마련됐습니다. 주민 소통 창구인 열린 현장 민원실로 공식 선포하는 자리입니다.
현판식을 통해서 많은 주민들과 더 소통하고 또 민원을 직접적으로 청취하고 해결하는데 의회가 앞장서 나가겠다라는 각오를 담아서
지난 7월 13일 아파트 조망권 피해 보상금 청구건을 시작으로 지난 14일까지 개설 64일 동안 접수된 민원만 39건, 아파트 진출입로 확장과 수서동 직능단체 보조금 삭감 문제, 구민회관 용역 근로자 근무 여건 개선 등 전체 민원의 32%인 12건에 대해 구청장에게 전달하거나 해당 부서에 직접 처리를 요청했습니다. 의회가 정책을 추진하는 곳이 아니라 한계는 있지만 주민과 구청을 중재해 민원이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하자는 게 민원실 개설 목적입니다.
의회에 접수된 민원 중에 즉시 처리가 필요한 사업들은 구청장에게 직접 전달하기로 했고요. 구청장과 함께 면담을 통해서 행정적인 처리가 신속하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강남구의회는 의장실의 열린 현장 민원실과 함께 다음 달에는 홈페이지와 소셜미디어인 SNS 창구를 개설해 주민과의 소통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